진통이 시작된 산모를 위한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진통이 시작된 산모와 보호자분들께 출산에 관련된 진행 과정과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원만한 출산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만 진행 과정. 일반적으로 진통, 분만 과정은 규칙적인 진통이 시작되면서 자궁경관이 열리는 분만 일 기와 자궁경관이 완전히 열린 다음 태아가 분만될 때까지의 분만 이 기, 그리고 태아가 분만된 후부터 태반이 분만될 때까지의 분만 삼 기로 구분되는데, 총 분만 시간은 초산부의 경우 평균 열네 시간, 경산부의 경우 평균 여덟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되지만 실제로는 산모별로 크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분만장 이용 안내. 분만장 입실 시에는 실내용 슬리퍼로 갈아 신으십시오. 감염 예방을 위해 분만장 면회는 지정된 보호자만 허용됩니다. 산모의 프라이버시를 위해 커튼을 항상 닫아 놓으시고 내진을 하는 동안 보호자는 커튼 뒤에서 기다려 주십시오. 담당 간호사가 해피 라운딩을 시행합니다. 참고로 분만 과정에는 남편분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진통실 생활 안내. 자궁수축과 태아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기 위해 침상 내에서 안정해 주십시오. 소변을 보실 때에는 개인용 변기를 사용하십시오. 사용한 변기는 침상 아래나 화장실 내에 놓아두시면 직원이 수거합니다. 산모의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 침상 난간은 항상 올려두십시오. 기타 문의사항이나 요구사항이 있으시면 침상 옆 호출벨을 눌러주세요. 식이 안내. 분만장 입실부터 분만 후 두 시간까지는 물을 포함하여 아무것도 드시지 마시고 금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분만 후 식사는 병실로 이동한 다음 제공됩니다. 압박 스타킹 착용 안내. 압박 스타킹은 산모의 하지정맥에 혈전이 생성되는 것을 예방하고 부종을 감소시키기 위해 착용합니다. 압박 스타킹은 입원 시부터 퇴원하실 때까지 착용해야 하는데 밤에 잠을 잘 때에는 반드시 압박 스타킹을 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압박 스타킹이 접히거나 주름진 상태로 착용하면 피부 손상이나 감각 이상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고 여덟 시간마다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스타킹을 벗고 환기를 시키고 피부를 관찰합니다. 스타킹 착용 부위에 불편감이 있으시면 즉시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캥거루 케어. 이 방법은 신생아가 엄마 품에 피부를 맞대어 안겨있게 해주는 케어 방법입니다. 아기가 태어난 직후에 엄마 품에 안겨있으면 체온과 맥박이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안정감을 느끼게 되는데, 캥거루 케어는 엄마 피부의 촉각 자극과 엄마의 심장 소리 등 청각 자극을 통해 아기를 달래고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퇴원 시기. 일반적으로 자연분만을 하신 분들은 분만 후 이 일째에, 제왕절개 분만을 하신 분들은 수술 후 삼 일째에 퇴원하는데, 실제 퇴원 시기는 산모나 아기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출산을 기원드리며 기타 문의사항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